자, 안녕하세요, 검백입니다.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레전잠재 주문서 사용처 추천과 본섭 리프 후 장신구 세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는 무자본 편이랑 해방 목표 편으로 나눠서 업로드하려고 했는데 만들다 보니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하나로 합쳤습니다. 왜냐면 요즘 마코 나오고 해방 자체가 그렇게 높은 스펙을 요구하지는 않아서 무자본이랑 해방 목표 세팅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차이가 아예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구분해야 되는 부위 설명할 때는 따로 구분해서 말씀드릴게요. 방어구 세팅은 나중에 아이템 버닝 끝나기 한 한 달 전쯤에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일단 레전잠재 사용처 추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0순위로 추천드리는 거는 레전잠재를 다른 유저한테 파는 겁니다. 그냥 이게 무자본 분들이 제일 큰 이득을 보면서 사용하는 방법이라서 지금 카르마 레잠 시세가 플래티넘 카르마 가위 포함 한 15억에서 17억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두 장 팔면은 30억에서 한 35억 정도 매소를 얻을 수 있는데, 요걸로 이제 나머지 부위 세팅을 하는데 금전적으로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파실 수 있다면은 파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 하지만 이 이벤트 재화를 거래하는 방식이 구매자가 판매자한테 레잠 바를 아이템을 주고 판매자가 그 아이템을 껴서 교불로 만든 다음에 레잠 바르고 가위 자르고 그 다음에 이제 매수 받으면서 그 아이템을 돌려주는 건데, 이게 레잠을 바를 아이템이 만약에 7억일 경우에는 유니언도 낮고 길드 기여도도 없는 무자본 뉴비 캐릭의 경우 이제 신용이 없기 때문에 기존 유저들보다 거래가 안 잡힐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구매자 입장에서는 신용이 없는 사람한테 평균 30억짜리 아이템을 그냥 못 넘길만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무자본 분들은 캐시 샵 현질도 안 했기 때문에 고성능 확성기도 몇 개 안 갖고 있을 확률이 높아서 이런 거래를 성사시키기가 더 힘든 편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이제 파실 수 있다면, 아니면 고학을 잘 보고 계시다가 누가 산다는 고학을 띄었을 때 바로 연락해서 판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파실 수만 있다면은 그냥 팔아서 매소로 바꾸는 거를 가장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직접 쓰는 경우 어디부터 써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엠블렘인데, 교불 보조를 쓰는 직업은 그냥 보조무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엠블렘과 보조무기에 써주시면 되는데, 지금 아마 유니크 잠재를 써서 유니크 두 줄 정도를 쓰고 계실 확률이 높을 텐데, 만약에 저는 운이 좋아서 혹은 돈을 많이 써서 레전더리를 이미 보내놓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운이 안 좋아서 여기 보시면은 그 카르마 블랙큐브 그 이벤트로 뿌린 거 다 던졌는데 레전드가 못했고요. 그 다음에 첼서 코인으로 명큐 한 100개 정도 돌렸는데 아직도 두 줄 옵션 못 뽑아서 한 줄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블렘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제 무기류 파츠라서 팩의 영향이 큰 것도 있지만 이런 교불 파츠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직작을 해야 되는데 이게 영교불 파츠라서 매소를 투자하면은 전부 매몰 비용으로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메이플을 템 세팅하실 때 가장 신경 쓰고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영교불 파츠를 맞출 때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파츠는 내가 돈을 얼마를 썼던 간에 템을 바꾸거나 게임을 접을 때 payback이 없어서 최대한 매소 소모는 줄이고 이벤트 재화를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선순위로 이 엠블렘 혹은 교불 보조에다가 써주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추천드릴 게 이제 페어리 하트입니다. 일단 페어리 하트도 엠블렘이랑 똑같이 영교불 파츠죠. 거기에 페어리 하트는 이제 막 12,000 코인을 겨우 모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서 아직 유잠을 안 바르신 분들이 많을 텐데, 그래서 레잠을 바르게 되면은 유니크 레전이 아니라 레어에서 레전을 보내는 거라 효과가 좀 더 크죠. 그리고 어차피 무자본이랑 해방급 스펙에서는 블랙하트를 낄 일이 없기 때문에 페어리 하트를 어차피 직작을 해야 됩니다. 단 유니크 두 줄보다 레전 두 줄이 스탯 6% 정도 세지는 거라서 좀 무지막지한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유의미한 차이는 있고, 그럼 레전에서 세 줄 띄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제 두 줄 띄울 기대값이 명큐 한 40개 정도고 세 줄은 760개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천운이 따르지 않는 이상 안 뜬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냥 레전 두 줄 띄워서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추천은 이제 200제 칠흑 직작에 사용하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무자본 분들보다는 약간 과금하신 해방 세팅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인데, 이제 200제 칠흑이 커포링, 거공, 몽벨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커포링은 빼고 거공, 몽벨 중에서 직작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레잠을 칠흑에 바르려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지금 18성 깡통 칠흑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생 노작 장교불 아이템에다가 발라서 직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옵션 같은 경우에는 자기 스탯 21% 이상, 그러니까 레전더리 두 줄이죠. 자기 스탯 21% 이상 뜨면은 자기가 쓰시면 되고, 자기 스탯이 아닌 타 스탯 같은 경우에는 24% 이상 뜨면은 판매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 스탯이어도 30% 이상이 뜨면은 팔아주세요. 이게 30%짜리 잠재는 좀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해방 목표를 가지신 분들에게는 30% 칠흑이 필요가 없어서 높은 가격을 받고 팔아서 매소로 이득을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별 같은 경우에는 한 12성까지는 그냥 쓰시다가 15, 16 확정 강화 이벤트가 있을 때 17성을 달아서 템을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칠흑 같은 경우에는 아직 최상위 장신구이기 때문에 큐브를 돌리다가 뽀록으로 30%, 33% 이런 거 뜨면은 가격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도박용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부위입니다. 그래서 레잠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드리자면, 무자본이랑 해방 목표 하시는 분들 둘 다 1순위는 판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2순위로는 교불 무기류 엠블렘과 보조무기에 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3순위가 페어리 하트에다가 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4순위가 200제 칠흑에다가 쓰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장신구 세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자본 기준으로 먼저 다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해방 유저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반지류부터 말씀드리면 시드링을 먼저 일단 사주셔야 되는데, 컨티는 3레벨, 리베 직업은 리레 3렙, 웨폰 4렙 이렇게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시드링은 보통 목요일에 가격이 좀 내려가는 편이니까 목요일에 경매장 검색 후 레벨 실수해서 잘못 구매하지 마시고 레벨 잘 확인하시고 최저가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디언 엔젤링을 사셔야 되는데, 가엔링은 직작하셔도 되고 매물을 구매해도 됩니다. 근데 보통 무자본 기준으로 어느 정도 가엔링을 쓰시면 되냐면 15%에 에디 010에 17성 정도 달려있는 거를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다른 장신구들도 마찬가지인 부분인데 스탯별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요즘 가격 추세는 어떤 느낌이냐면 힘이 제일 비싸고 그 다음이 덱스가 비싸고 그리고 벽 하나 두고 INT가 덱스보다 싸고 그 다음에 제일 싼 게 luck, 이런 느낌으로 시세가 잡혀 있어서 제가 매물을 좀 검색을 해보니까 INT랑 luck 직업은 그냥 매물 구매하는 게 더 싸게 먹힐 것 같고 힘이랑 덱스 직업은 직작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가격이라서 요거는 한번 잘 저울질을 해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직작을 하실 분들은 17성 그리고 카르마 유잠, 카르마 에디에잠 이런 식으로 세트로 묶어서 파는 사람한테 다 산다고 말한 다음에 이제 메소를 쓰지 말고 이벤트 재화랑 아즈머스 큐브만으로 윗잠 15%에 에디 1.5에 두 줄 정도 띄우고 작은 놀궁덕작 아니면 푸악공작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름에 여명의가 안 붙어있는 가엘링은 여기 라무라무 마을, 여기 이거 가디언 엔젤 슬라임 퀘스트 깨시면은 여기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서 촌장 슬라임한테 말 걸어서 여명 주문서 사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두 개의 반지인데 여기는 그냥 이벤트로 뿌리는 이벤링을 레잠 발라서 써주시면 됩니다. 이번 이벤트에서도 코인이 가능한 선에서 최대한 이벤링이랑 레잠 조합으로 많이 사주시고, 어차피 다음 이벤트에서도 무조건 뿌리니까 이번 이벤트가 만약에 코인이 부족하신 분들은 굳이 뭐 지금 안 사도 다음에 또 구하면 된다는 마인드로 거기서도 최대한 많이 사서 이제 스탯 반지, 스탯 레전 반지 두 개, 드랍 매획 반지 최대한 많이 이런 느낌으로 구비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벤트 활용해서. 그리고 에디 같은 경우에는 코인이 남으면 에디 에픽 두 줄, 코인이 없으면은 저처럼 에디 010인 상태로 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펜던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한 자리는 일단은 이벤트 도미링을 그대로 쓰시고 나머지 한 자리는 데이브레이크 펜던트를 아까 말씀드린 가엘링처럼 똑같이 17성 유니크 두 줄, 에디 010 또는 에디 에픽, 푸악공 또는 놀궁덕작 정도의 매물을 직작하거나 구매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벨트는 골클벨 아니면 분노한 자쿠의 벨트, 얼장은 트왈마, 눈장은 불빛마 또는 파풀마, 그리고 귀고리는 에스텔라 이렇게 사주시면 되는데, 제가 왜 이걸 이름만 말씀드리냐면 지금 이름만 말씀드린 아이템들을 방금 말씀드린 가엘링이랑 데이브레이크 펜던트랑 똑같이 세팅을 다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은 비슷한 옵션으로. 그리고 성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용 중인 성배의 추옵이 80급보다 안 좋다 이런 느낌이면은 110급 이상의 성배로 교체를 해주시면 되고, 페어리 하트 같은 경우에는 주운 이벤트 때 30% 완작하시고 그 다음에 유니크 두 줄 이상, 에디 에픽 1.5에서 두 줄 정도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레전드리 잠재 바르신 분들은 레전 두 줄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장신구 세팅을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 무자본 기준. 그 다음에 이제 검밑솔과 해방 목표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장신구 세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반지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시드링은 내가 해방만 하고 spec up 더 안하고 검밑솔만 돌릴 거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무자본이랑 똑같이 컨티 3렙, 리레 3렙, 웨폰 4렙 이런 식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 내가 해방 후에 더 세지고 더 높은 보스를 목표로 하실 거다 하시면은 그냥 처음부터 컨티 4렙, 리레 4렙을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디언 엔젤링 같은 경우에는 별은 18성, 그리고 잠재 능력은 18% 이상, 666급 이상을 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에디에픽은 1.5줄 이상, 그리고 프악공 완작이 돼 있는 아이템 정도로 옵션을 검색을 해서 매물을 구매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게 에디랑 프악공작 정도는 이벤트 재화로 직작을 할 만한데 나머지 이제 별이랑 윗잠 같은 거는 되어 있는 거를 구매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 자리는 이벤트링 21% 이상 요런 거, 그리고 에디 에픽 정도 쓰시면 되고, 마지막 한 자리가 관건인데 이제 본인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레전 잠재로 거공 직작 요런 거 해보실 분들은 거공을 직작해서 끼시면 되고, 나는 칠흑 안 갈 거다 하시는 분들은 22성 마이링을 구매해 주실 건데 잠재는 21% 이상, 에디는 에픽 이상급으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했다고 거대한 공포를 무조건 직작으로만 쓰라는 건 아니고 17성에서 18성 좋은 매물이 있으면 구매해서 쓰셔도 됩니다. 다만 이제 18성 마이링은 비추천드립니다. 18성 마이링에 돈 쓸 바에는 그냥 이벤트 링 하나를 더 써주시고 다른 부위를 약간만 더 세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펜던트인데 일단 데브펜을 무조건 써주셔야 되고, 데브펜은 별은 18에서 19성, 18 또는 19성으로 가주시고, 잠재는 가디언 엔젤링이랑 마찬가지로 18% 이상, 그리고 에디 에픽에 프악공 완작 되어 있는 매물을 구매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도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냅두고 다른 장신구 부위 다 맞춘 다음에 마지막에 남는 돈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어떤 걸로 바꾸시냐면은 이제 선택지가 좀 여러 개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지는 레전드리 27% 이상 메커네이터를 사주시거나, 아니면은 도미를 똑같은 도미를 18성 유니크 에픽 도미로 바꿔주시면 되고, 여기서 만약에 내가 칠흑 빌드를 타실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통의 근원을 17성 21% 이상, 그리고 푸악공 완자급으로 직작 또는 구매해서 쓰시면 됩니다. 만약에 고근을 직작하실 때는 유니크 3줄 966 깡통을 사서 나머지 나생문을 직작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펜던트까지 끝났고, 그 다음에 벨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흑 세트 가실 분들은 몽벨을 거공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맞춰주시고, 칠흑을 안 하실 분들은 이제 18성 골든클로버 벨트 혹은 분노한 자쿠메 벨트 18성 사주시고, 다른 파츠가 좀 약하다 싶으면은 22성 골클벨 혹은 분자벨 가주시거나 아니면 10성 탈벨 가주시면 됩니다. 벨트는 사냥할 때도 안 빠지는 파츠라서 좀 세게 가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사냥 스펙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얼굴 장식은 트와일라이트 마크 18성을 가엔링이랑 똑같은 느낌으로 맞추시면 되고, 칠흑 가실 분들 중에서 4여명 안하고 칠흑 맞추실 분들은 루컨마 17에서 18성 구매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4여명 하실 분들은 루컨마 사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눈 장식 같은 경우에는 파풀마 18성 혹은 불빛마 20성 중에서 매물 괜찮은 거 가시면 되고, 칠흑 세팅하실 분들은 마력이 깃든한데 루컨마랑 비슷한 느낌으로 17에서 18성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귀고리는 에스텔라 18성을 가주시면 되는데, 4여명을 안 하실 분들은 20성 데아시두스 이어링이나 22성 마이스터 이어링을 가시면 되는데, 그냥 어지간하면은 18성 에스텔라가 가장 가성비가 좋게 맞추실 수 있어서 4여명 에스텔라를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성배는 120급 이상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마도서는 비추천드립니다. 해방 목표 정도인데 40억을 영교불에 태우는 거는 너무 아까운 선택이기 때문에 해방 목표 기준으로는 일단은 마도서는 매우 비추천드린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심장은 똑같이 페어리 하트를 끼는데 잠재도 무자본이랑 똑같이 유니크 에픽 이상을 써주시면 되고, 대신 작에서 차이가 좀 나는데 작은 magical 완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신구 세팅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템 세팅이 결국 매물 수준에 따라 다 달라지고 또 직업마다 또 다른 거라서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세팅이 가장 오답을 고를 확률이 낮은, 그리고 사고가 날 확률이 가장 낮은 방향이라서 이렇게 좀 안내를 드렸고, 이게 템 세팅 영상이다 보니까 좀 질문이 많으실 수 있는데 그냥 생각나는 질문들 댓글로 적어주시면 다 답변해드리고, 만약에 좀 자세하게 내 상황을 봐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닉네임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닉네임 검색해서 보고 어느 정도 느낌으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 대해서 미리 좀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번 주가 7주차고 다음 주가 8주차이기 때문에 다음 주가 되면은 요 하이퍼 버닝 부스터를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이 하이퍼 버닝 부스터를 어떤 직업을 하면 좋은지 뉴비분들 기준으로 먼저 일단 짧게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비중이 높은 파트로 이제 유니온 챔피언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 이제 기존 유저분들이죠. 기존 유저분들 중에서 유니온 챔피언을 만드실 분들을 위해서 이제 유챔 상성이 좋은 직업들을 추천을 해드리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